오, 빠진다. 조심해.
내가 꿀리는데?
히트! 왔어요. 자, 보트 두 대 펴는 것보다 오늘 한 대 펴갖고 둘이 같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됐어요. 형님 제비통 여기 놓고, 저하고 항상 오징어 잡으러 같이 다니는 형님인데 오늘 같이 타고 배스 낚시하러 왔습니다. 아, 자, 보시면 앞에 이렇게 합판에다가 아이스박스 설치했고, 여기 낚싯대 꼽고, 이제 배스 낚시용으로 타기 위해서 제가 오리발을 쓰는데 이 상판을 앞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당겼고, 이게 분리해서 당기면 되거든. 당겨서 여기 앉았을 때 발봉이 잘 되게 그렇게 세팅을 했고, 줄자가 따로 없어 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이거 우리 그 네이버의 비건님이라고 그분에게 협찬받은 줄자를 요렇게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오늘 또 세팅했습니다. 타보니까 둘이 지난번에 갑오징어 낚시는 해, 해봤고 바다에서는 해봤는데 오늘 배스 낚시 처음인데 오늘 같이 타고 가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 배, 벨리보트 타보신 분이라서 도움이 많이 된다. 최고의 선원 일 등 선원 탑승. 자, 오호, 좋아 좋아. 자, 좁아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어, 요래 타고 오늘 한번 놀아봅시다 오늘. 잠깐만 기다리소. 아, 선장도 탑승하고. 상류로 갈까 하류로 갈까 일단 그거 정해보이소. 아, 저 상류로 가자 말이네. 알았어. 형님 몸무게 몇 킬로죠? 칠십. 자, 칠십 킬로 선원 태우고. 뭐야? 어, 이거 뭐야? 쫀득이? 어, 이거 이런 불량식품밖에 없어요. 나 몸에 좋은 거 먹는 거 알잖아. 예? 뭐 바나나 같은 거 해야지. 아, 선장 취향을 못 맞추네요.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간식을 다음에 이런 걸 챙겨 있어. 몸에 좋은 걸로. 예? 나중에 내가 우리 구독자님도 한 번씩 태워줄 낀데 나는 몸에 좋은 거 좋아합니다. 어.
야, 꽉 잡아. 나 안 흔들려.
<laughs> 좋았어. 자, 한마리 잡아봅시다. 자, 형님 카메라 있다고 긴장하지 말고 예. 꼭 잡아줘야 됩니다. 통편집하면 안 된다 오늘. 어, 누가 먼저 잡나 내기, 내기 한번 합시다.
그래, 밥 먹자, 봐.
짜장면 사기 콜.
그 주먹도 돼?
어, 짜장면 네 개를 걸고 오늘 한판 승부.
야, 근데 너가 더 꿀, 내가 꿀리는데?
히트! 왔어요. 훌륭했죠? <laughs> 형님 짜장면 사이소 빨리. <laughs> 전화 전화 아까 배달 배달 온다.
졸라 부러워.
들어가는 순간 여기 물 수면에 꿀렁 하더라고. 야, 뭐 바로 물지 뭐. 어짜 아이가.
자, 오호, 멱살잡이. 우와, 시청자님들, 형님하고 같이 나아가 나오자마자 러버 지그로 뭐 하나 잡았습니다. topwater 한 십 분 던지다 러버 지그 일발 캐스팅에 일발 성공. 자, 시청자님들, 러버 지그에 나온 낙동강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이거 오자는 안 돼도 줄자 처음으로 이렇게 세팅을 배에다 했는데요. 지난번에 오자 잡았는데 줄자가 없어서 사이즈를 못 쟀다 이거. 자, 오늘 재보면 사십, 사십오, 사십오 나왔습니다. 사십오. 사 일 정도 만에 낙동강에 다시 왔는데 지금 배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약간 빠져가지고 topwater에 반응 없길래 러버 지그 여기 포켓 속에 구멍 속에 잡아넣는데 잡아넣자마자 막 꿀렁 하길래 챔질했더만 선장이 선원 잡게 해줘야 되는데 이 선장이 먼저 잡아서 미안하네. 자, 이제 형님을 위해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유, 난 커피나 한잔 할란다. 명강도 했겠다. 빨리 열심히 낚시하이소 형님. 형님은, 형님은 놀 시간 없다. 어, 어, 명강은 안 하면 배에서 안 내려줍니다. 어? <laughs> 자, 커피 한잔 하면서 요래 형님하고 농담하면서 낚시를 하니까 좋네. 혼자 이래 형님도 배가 있고 저도 있지만 형님 각자 따로 타고 놀 때보다 같이 타고 이래 노니까 아, 재미는 좋습니다. 아, 아, 손에 비린내가 막 박살나네. 자, 지금 캐스팅을 선장이 이렇게 피칭 정도 하는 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앞에 선원은 약간 자유롭게 백팔십 도 방향 다 할 수 있고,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오버헤드보다도 피칭으로 살살 던지는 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거 같이 타면 채비의 제약은 있지만 즐거움은 또 두 배니까. 그래서 같이 타고 놀 때는 고기 좀 덜 잡아도 그냥 소풍 느낌이 소풍. 그래서
오, 예.
오, 왔다, 왔어, 왔어.
에이.
오호, 오, 나이스 형님. 명강 명강 했는데, 어?
세상에 뭐하는 낚시인데.
됐다 형님. 그 정도만 됐지. 뜰채질 해줄까요? 뜰채 꺼낼까?
아니야.
예? 아, 내 뜰채질 내가 잘하는데. 내가 또 강뜰채인데, 강뜰채. 항상 필요하면 이야기하있어. 내가 뜰채질 최고다. <laughs> 어, 왜요? 그봐, 내가 뜰채질 해준다 그랬잖아.
내 일할 줄 알았다.
아, 내 인정 안 해줘 그거. 이제 아직 명강 못한 거야. 노인 맞죠? 시청자분들 이, 이 명강 인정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고 네. <laughs> 줄 터졌습니다.
터치했어.
터치했다고?
주둥이, 주둥이 터치했어.
어, 카메라에 안 찍혔잖아 형님. 그, 그, 형님 이제 배스 낚시 올 때는 같이 올 때 무조건 같이 타입시다.
안 해.
같이 타는 게 훨씬 재밌네, 혼자 타는 것보다. 어, 일어서 어때 형님? 서서 해봐요.
안 해.
왜요?
네가 오리바지 한 번이면 난 앞으로 꼬꾸라진단 말이야.
진짜? 찔이요? 찔이네, 입질이네. 그렇지, 그렇지. 챔질 너무 늦었다. 아이고, 챔질 너무 하,
내 일할 줄 알았다.
아, 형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짜장면 사야 돼서 지금 기분 나빠하고 일부러? 어? 자꾸 놓치는 거야? 확실히 러버지그보다 프리리그가 입질 잘 오네. 음. 히트구나. 와, 씨. 아, 짜치 한 마리 했습니다. 요 나무에서 잡았는데, 그때.
그때 그걸로
음. 있는데 안, 먹, 안, 안 먹는 건가? 오, 빠진다. 조심해. <laughs> 고생이 많습니다, 형님. <laughs> 진짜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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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오! 그렇지. 그런 데 들어가면 있지, 그래. 어, 나이스 합니다. 뜰채제 해줄게요. 나 이거 이번에 놓치면 안 되잖아. 뜰채. 자, 뜰채. 그렇지. 그렇지. 아유, 축하합니다, 형님. 야, 작살난다.
연구한 거지?
명가, 명가, 인정. 이거 인정. 카메라에. 축하합니다, 형님. <laughs> 구월 이십사일 일요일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사 분 한 두 시간 낚시해서 우리 형님 명깡을 하셨습니다. 입질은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배 위에 올린 거는 요거 인정. 아까는 인정 못하고 요거는 인정해줘야죠. 집에 갈 때 형님 낚싯대만 딱 내려가면 바로 출수하면 되겠네. 어? <laughs> 유선배, 유선배. 오늘 형님 한 선상비 한 팔만 내야 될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히트. <laughs> 나이스. 오, 형님 나 맞을 뻔했습니다. <laughs> 큰일 나요, 형님. 네. 오차 왔어요. 자, 역시 웜이 빠릅니다. 오늘 뭐 고기 잡고 뭐 그런 거보다 우리 오늘 이거 이, 둘이 타고 배스낚시 내온 처음인데 이래저래 배가 불만족스러운 것도 있고 만족스러운 것도 있고 그렇네요. 또 좁은 데서 이렇게 둘이 같이 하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아까 좀 전에 형님 한 마리 걸었다가 날라올 때 바늘 갖다 날라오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캐스팅도 조심해야 되고 서로 서로 조심하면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낚시해야 돼.